다이소 네일 체험 2,000원밖에 안 해요. 해주세요. 우와!
슬림 타입.
보호 필름이 아래로.
핑크색이 이렇게 여러 개가 들어있고.
내 손에 만든 거 다 찾아놔야겠다. 뭐야 그거?
떼는 거.
엄지 찾았고.
알코올 솜으로 제거해드릴게요.
잠깐만요.
가만히 있으세요.
엄지 찾고. 아니 이걸 미리 해놔야지.
이게 손톱 모양보다 조금 작아야 돼.
아, 딱이야 이거.
봐봐. 됐네. 이게 두 번째.
응. 나 세 번째가 왜 이렇게 커? 혼자. 아, 이게 네 번째야. 이거 네 번째 해야 돼.
네 번째를 더 작은 걸 해야 돼.
아, 그럼 이거 네 번째 해야겠다.
3분에 넣어봐. 이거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이 정도면 됐어.
어피치 어디 갔어? 어피치나 대고 해야 돼.
자, 왼손부터 엄지를 빡빡 빡빡.
그거 한 장이야?
두 장. 그거를 이제 얼굴 만지지 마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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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빡빡.
근데 우리 리무버를 안 샀는디?
리무버 있어. 이거 뗄 때?
어.
리무버 필요 없어.
그래? 아, 유수분기 제거하지 않고 붙일 경우 유지기한이 짧습니다.
응, 맞아. 자, 엄지부터.
그거 스티커 딱 맞는 거 알지? 아, 이걸로 봐.
보호 필름이 아래로.
이걸로 봐.
아, 여기 있다. 이거 보호 필름이 큐티클 방향.
응.
그래서 위아래를 꾹 눌러서. 그래서 지속력 때문에 1시간 동안 물이나 오일에 닿으면 안 된대. 엄지를 해주세요.
잠깐만, 그냥 엄지 그냥 이걸로 할까?
뭐? 큰 거 하면 아프기만 하다니까.
그러니까 더 작은 거야.
너무 작은데? <laughs> 반만 가리죠? <laughs> 떼고.
빨리 해, 빨리 해.
아니야, 여기 이렇게 빨판처럼 뭐가 있어.
너 붙어, 빨리.
힘 좀 풀어봐요.
응.
큐티클에 너무 붙이면은 파고들어서 굉장히 아프거든요.
잠깐만, 왜 벌써 웃기지?
이게 아주 꾹꾹.
꾹꾹 눌러줘요. 여기 안 아프지? 여기.
어, 거긴 안 아파.
아프면 안 돼.
그냥 네가 누르니까 아파.
진짜?
손톱이 빠질 것 같아. 네가 꾹꾹 누르잖아.
지금도?
손톱 빠진 거 아니야?
됐어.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걸 언니 계속 꾹꾹 눌러줘야 돼.
응. 두 번째 해줘. 이 스티커가 잘 붙어있나? 말랑해? 어, 뭔가 말랑해. 이건 뭐야?
파일 가는 거. 근데 이게 잘 안 갈린대.
왜 갈아?
모양이 마음에 안 들면. 근데 이게 언니 손에 비해 뭔가 딱 너무 길다 싶으면은 이제 그렇게 하는 거야.
근데 왜 이렇게 벌써 웃기지?
그러니까 조금 웃기다 <laughs> 싶으면 가는 거야. 색깔이 굉장히 니오한 <laughs> 니오. 아, 까마귀가 잠깐. 잠깐만, 이제 세 번째. 하지마.
이따 갈아줘.
가는 거 근데 안 가는 게 더 나아. 갈면은 갑자기 <laughs> 반토막 나. 안 돼, 안 돼. 세 번째. 힘을 푸세요.
어? 왜 이렇게 웃기지?
아니, 이거 가까이서 안 보면 몰라.
아, 그런가? 두 번째 걸 세 번째 할 걸 그랬나?
똑같은 거야.
아!
그럼 진짜 두 번째를 세 번째 했었어야 했네.
아! 어떡하지? 아니야, 아니야.
빼는 순간 못 붙여. <laughs> 일회용입니다.
어떡하지? 그리고 오른손은 그렇게 하자.
바꿔?
바꾸자. 아, 진짜.
네 번째. 왜? 언니가 골랐잖아.
그거 잘 봤어야지. 내가 그렇게 바보같이 고르는데. 어, 잠깐만.
왜?
아니야.
또 다 잠깐만. 나는 여기가 보이는 게 싫어서
근데 여기에 그렇게 머리카락이 끼는 데야.
그냥.
근데 여기에 끼면은.
근데 이거는 모든 이 네일 팁이 다 그래.
오! 빨리. 네. 은근 부드러워. 엄청 딱딱한 거는 줄 알았는데.
여기 게 다이소 게 재질이 특이하대. 그래서 그 손톱 깎기로 안 깎인대. 이게 좀 뭔가 물렁물렁한 걸로 만들어졌나. 마지막 새끼.
오, 새끼 딱 맞아. 딱 귀여워.
자, 처음부터 꾹꾹꾹 눌러주고 여기랑 그거를 보여줘봐. 뻗어봐.
이렇게. 오, 헉, 괜찮다. 뭔가 꾸민 것 같아.
응.
근데 이건 안 한 거. 안 하는 손. 에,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안 하는 손?
안 한 손 만두, 한 손 샤랄라. 좋아요.
헉, 괜찮다. 다음에 블랙 사야지. 다음에 블랙 해줘.
여기 엄지 이렇게 커?
아니! 손도 푹 하고 빠질 것 같아. 아, 괜찮아.
처음엔 다 실수가 있는 법.
왼손이라 몰라. 아, 나 이 정도 실수. 네, 실수?
꾹꾹 눌러줍니다.
네 유분이 여기 다 묻었어. 미안.
위엔 묻어도 돼.
<laughs> 엄마 이상해.
비용은 따로 청구하겠습니다.
내가 너 할 때 내가 너 해줄게.
아니, 내가 할래.
내가 해줄래.
내가 할래.
내가 해줄래.
이것도 이상하게 고르잖아.
아니야.
제발 내가 하겠어. <laughs> 맡기기 싫어.
힙걸 되겠구만. 쏘리. 거의 카디비 아니야 지금?
어? 너무 아니야.
아, 너무 아니야?
카디비는 여기서 한 여기까지 와줘야지. 요새 그런 게 되게 많아. 길게 나오는.
뾰족한 거? 이것도 긴디? 여기서 이렇게 이만큼 보여.
이건 내가 본 네일팁 중에 진짜 짧은 편이야.
빨리 대망의 마지막 좀 해줘. 응. 좀 멀리 있는 것 같아. 너무.
불만이 많어.
방금.
됐다.
<gasps> 완성.
2,000원짜리인데 어디 가서 아무도 2,000원짜리가 모를 것 같아.
2,000원짜리인데 맞아.
근데 언니 손톱 자체가 원래 이렇게 길이가 있어가지고
뭔가 핑크 원피스 같은 거 입고 바닷가 가도 될 것 같아. 이거 하고.
길이가 있어서 정리를 안 해도 될 것 같아.
뚜루루루 뚜루루루. 이거 남은 거 붙여봐.
아, 그럴까?
어.
그냥 바로 떼?
어.
언니 붙여줘 그럼.
잠깐만.
아, 나 이 수분 제거 안 했는데. <laughs> 쓰레기로 제거. 아, 진짜 너무 네모네. Oh yeah.
저쪽 엄지 줘봐.
I like it. 아, 양손? 한 손만 해. 어차피 이거 한 손에 다 붙여버려.
이거 남는 거 어떡해.
크기 맞든 말지. <laughs> 동생은 이렇게 잉여를 씁니다.
줄게.
걔가 그나마 큰 애야?
어.
그럼 두 번째 해야지. 작은 애를 네 번째 하고. 그럼 이거 그냥 여기 네 개 붙여.
진짜?
어. 아, 그러면은 그나마 큰 게 지금 얘니까.
아, 가운데 해. 너무 웃긴디. 양손에 해.
안 돼. 한 손 완성이 내 목표.
일단 새끼부터 할게.
아, 그럼 새끼 하면 아플 것 같아.
해서 네 번째부터 할게. 아, 네 번째부터 할게.
나 감자깡이라고.
네 번째부터 할게.
아, 귀여워.
까먹었다.
아, 기다려, 기다려.
동그란 게
얇은 게 붙이는 쪽이야.
원래 셀프로 붙이는 거야.
에?
근데 우린 네일샵이야 지금. 어, 이건 완전 잘 어울리네. 두 번째도 해야겠다.
기억해. 바람을 왜 부는 이렇게 무서워.
이 방향.
힘으로 막 큐티클 다 밀어버릴 것 같아.
약간 이게 문제야 지금 가운데를. 이거 하냐? 이 엄지용을 하냐?
<laughs> 극단적이야.
뭘? 얘 하냐? 네가 결정해.
아, 나 얇아 보이게 그냥 이거 할래.
그래? 아, 너무 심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이거는 그냥 아파서 못해.
아, 그래, 그래.
멀리서 쓱 보면 보여.
근데 손 너무 큰 사람, 그러니까 손톱 너무 커서 짜증나는 사람은 이거 써서 손톱 얇아 보이게 할 수 있겠다. 작아 보이게.
오케이.
딱 맞아.
못 붙여.
완벽하게 붙였어. 감자.
감자깡이랑 이따가 언니 새우깡 보여주자.
너 아프겠다, 이거.
그러면 내가 살살 할게. 헉!
왜?
세게 했으면 막 그때처럼. 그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제일 작은 걸 했는데도 너무 아픈 거야.
제 니바가 너무 커서?
어! 그게 심지어 막 슬림 이렇게 나온 건데도. 어떤가요? 어? 나 쓰레기 붙어 있었어.
2,000원이면 그냥 하루 써도 되겠다, 이거는.
국민 실험. 들어보세요. 오, 시원해. 시원한데 이렇게 길이가 뒤에서 봤을 때.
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뜬 게 살짝 보이긴 하는데.
이 맛이야, 젤네일은.
젤네일 아닌데.
아, 뭐야?
네일팁.
네일팁은.
ASMR.
ASMR.
웃겨서.
만족스러운 완성. 특히 여기가 엄청.
근데 잉여로 했는데 마음에 든다.
손이 이뻐 보여. 잉여로 한 손은 가능하네? 그러면 모아놨다가 써도 되겠다.
아, 근데 사실 가까이서 보면은 좀 웃기긴 해.
아니야. 이 정도는 그냥 사진 찍을 때.
아, 내 엄지 봐봐.
<laughs>
내 엄지 보세요. 아, 여기서
네 엄지가 이상한 거야. 여기가 너무 네모네. 끝이 누가 이렇게 네모네?
바보라고. 여기는 원래 다 이렇게 생겼어.
아, 그럼 넌 무슨 용이야?
이거는 세 번째 손가락용인데 언니가 여기다 붙였으니까 그렇지.
그럼 누가 그렇게 세 번째가 그렇게 크지? <laughs> 완성. 아, 이렇게 하니까 예쁘다. 딱 썸네일용이야.
아, 초점 하나도 안 잡혔어. 뗄 때는 이걸 이용해서.
알아서 떼지겠지.
아, 맞아. 그건 맞아. 안녕.